예, 지금 뭐 현재 하고 있는 게임은 뭐 디맥, 이지툰, 뭐 붐스. <laughs> 줄을 왜 쳐져 있냐 이거. 오늘 이거 그냥 시범 테스트 한번 합시다. 간단하게. 그러니까 당장 할 건 아닌데 대충 저도 이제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해보면 좋으니까. 알파 테스트 오케이. 테스트 지원자는 그 사과 박스 들고 오시면은 제가 우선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님들도 이제 이거 열어가지고 본인 거 작성을 해서 간단하게 요거를 기입을 하고, 근데 대신에 이거 해야 돼. 사본 만들기 해서 자기 드라이브로 가져오게 해야 돼요. 네. 사람 늘어나는 거 봐. 사람 늘어나는 거 봐. <laughs> 환자, 여기는 이 병원은 환자가 왜 이렇게 많아? 자, 리듬게임 전문 치료 병원, 가오픈. 아, 나 준비해야지, 나도. 파일 눌러서 사본 만들기에서 본인 드라이브로, 네, 하시면 돼요.
오케이.
<laughs> 야, 준비가 되어 있다 이거지. 브금 백병원 브금으로 바꾸자고? 백병원. 유튜브에 백병원 치니까 백병원 프렌즈밖에 안 나오는데? 백병원 자동차 600프레임. 아니 이런 게 왜 있는데 이런 게. <laughs> 어? 아니 왜 있는데 이런 게. 자, 이거 만드실 때 파일 눌러서 사본 만들기 하신 다음에 본인 사본으로 가서 값을 입력하고 저장하신 다음에 PDF로 저장해서 투게더 진료 예약칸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차피 오늘은 가오픈이라 뭐 자세하게 최대값 10인데? 왜요? 뭐라 돼 있는데요? 전부 max니까 25 최대치로 나오네요. 님 자신 있어요? 25로 하세요 하실 거면. 네, 저한테 무슨 소리 들으시려고 <laughs> 그런 짓을. <laughs> 저는 상관없는데, 예, 뭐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뭐. 님들이 정확한 수치를 나타낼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난 폭탄은 이 노래는 잘 치니까 뭐 10 이게 아니고, 아, 내가 생각하기에 폭탄은 조금 치는 것 같은데 연타는 내가 잘 못 치는 것 같다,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보려는 이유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를 보려는 거지, 이거를 뭐 님은 폭탄 실력이 왜 이거밖에 안 되는데 10을 줬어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본인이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어차피 이거 가오픈이라 빡세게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참고로 오늘은 가오픈이라 간단하게 할 건데 다음부터 진료 예약하면은 디스코드 가능해야 돼요. 디스코드로 실시간 라이브 가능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야, 환자 상태를 알아야 내가 진료를 하지. 맞잖아요. 환자가 그냥 저는 어디 어디 아프고 어떻게 어떻게 상황이 이럽니다. 내가 환자 말을 뭘 듣고 내가 그거를 판단해서 내가 처방을 내립니까? 환자의 상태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첫 손님입니다. 자, 닉네임 리턴 DJMAX 4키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이고요. 이분은 골고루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딱히 부족한 거는 없어 보인다. 연타도 무난하고 폭타도 무난하고 <laughs> 동치도 무난하고 계단도 무난하고 트릴도 무난한데 변속을 잘한대요. 과연 변속을 다른 거에 비해 훨씬 잘한다고 적어주셨거든요. 이러긴 쉽지 않은데 어박음 어가쳐 보다가 레일건 개띵곡 이걸 내가 칠 수 있다고 해서 유비트로 입문함. 근데 코피어스가 벌써 10년 됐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환자분이신데 본인이 이제 변속이 다른 거에 비해 강하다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네, 예. 네, 예. 제가 다른 게임이 원래 변속이 많은 게임을 해가지고,
어떤 걸 하셨나요?
그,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해도 알 것 같아요. 예, 잘 알겠고요. 예, 지금 뭐 현재 하고 있는 게임은 뭐 디맥, 이지툰, 뭐 붐스. <laughs> 줄을 왜 쳐져 있냐 이거. 제일 잘 친다고 생각하는 PC 리듬 게임 곡 제목과 난이도. 디맥, 블랙스완, 오키 MX. 와, 이런, 야, 4키가 주력이라고 했는데 블랙스완, 오비, 오키 MX를 적어주셨어요. 얼마나 잘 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야겠는걸 이거는. 프디바, 와우, 포피포 익스트림? 님 저보다 리겜 잘하시는데요? <laughs> 저 이거 못 깨는데요?
아,
<laughs> 혹시 그 자네 의사 할 생각 없나? <laughs> 다음. 예, 주로 즐기는 모바일 게임 체크해주세요. 칼파, 피그로스 정도. 다른 거는 이제 하긴 해봤는데 주력으로는 하지 않는다.
네.
아, 그 외 밀리시타, 아무튼 이 게임임. 밀리시타, 악셀레이션? 엑셀레이션?
네, 맞아. 엑셀레이션.
OM은 뭐죠?
오버믹스하고 이제 최고의 미스.
아, 오버미는 아니죠? 그럼 됐어요.
아, <laughs>
다음. 구체적으로 상담받고 싶은 내용이 이제 판정을 모르겠다는 건가요?
네.
판정에 대한 감을 좀 듣고 싶다.
디맥, 네, 디맥을 빨리 치는지 느리게 치는지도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러면은 디제이맥스를 키셔서 자신 있다고 생각한 걸 일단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본인이 변속 잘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변속에서 판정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뭐 폭타라든가 아니면 이런저런 노래 한두 개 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이제 판정을 모르겠는지 한번 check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하면 되는 거죠?
네, 일단 환자분이 현재 이제 굉장히 본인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네, 일단은 판정을 알고 싶으시면 노트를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네,
근데 이걸로,
이런 사람들은 왜 신청하는겨? 그냥 잘하시는데. 아닌데. <laughs> 본인이 생각하기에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은 신청하는 거지 뭐. 의사가 그러면은 이 사람은 별로 아프지도 않는데 병원 왜 오는겨? 이렇지 않잖아요. <laughs> 일단은 전체적으로 판정감은 괜찮으신데 개인적으로 노트를 바꾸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로. 예, 왜냐면은 아무래도 좀 고배속은 아니시잖아요. 근데 왜 기갱을 하셨죠?
그렇죠. 아마 피버 안 키고 했을 때 그 rating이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노트를, 이게 왜냐면은 님도 아시겠지만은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노트를 얇은 걸 쓰는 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이게 왜 얇은 걸 썼을 때 판정을 잘 낼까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고밀도를 잘 봐서 그런 거 같긴 한데,
판정을 내는 데는 밀도 문제가 아니고, 일단은 아까 그 하트노트 쓰시고 그러면은 제일 어려운 노래 한번 해볼게요. 네, 바람의 게이트 다키 4키 노멀 한번 갑시다. 최대한 정확하게 치셔야 돼요. 최대한.
네.
네, 제가 볼 거예요. 이게 고스노트 치는 거는 약간 DDR의 영향도 있는 것 같긴 해요. DDR도 저렇게 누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쓸데없이 과장해서는 하지 마세요. 평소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어?
평소에 하던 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좋아요. 아, 자, 일단 나가주세요. 예, 나가주시고 일단 문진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 판정을 잘 모르겠다고 하셨죠?
네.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일단 본인이 4키 주력이라고 하셨으니까 4키 폭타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제 처리를 하시는지. 네, 하트도 원래 쓰시는 분이에요. 이게 난이도에 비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아,
플레이하실 때 시선은 어디쯤 보고 계세요, 지금?
시선이요. 저 피버 있는데 좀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판정이 안 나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같은 100%가 나더라도 fast로 나는 100%가 있고 슬로우가 나는 100%가 있는데 이분이 전체적으로 슬로우 쪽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배속을 좀 빠르게 쓰시는 것 같아서 피버를 본다고 하셨잖아요. 피버를 보는데 5.7배속이면 빨라요. 시선이 좀 더 위로 가거나
아우.
배속을 조금만 낮춰보세요. 네, 5.5 정도. 왜냐면은 지금 판정이 슬로우가 나는 부분이랑 노트 밀리는 거랑 감안을 했을 때 조금 빠른 느낌이 좀 들거든요. 시선이랑 생각하면. 일단 트리를 확실히 잘 치시는 것 같고, 슈겐타에서 이제 많이 말리는 부분이 보이죠? 근데 저거는 원래 어려운 데가 맞아서.
아,
어땠어요, 느낌이?
좀 힘에 부치거든요, 이 정도 하면.
네, 전체적으로 배속을 낮추니까 느낌은 어땠어요?
좀 잘 보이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판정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피버 게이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제가 이제 평소에 몇 배속 쓰는지 아시죠? 5.3 이렇게 쓰잖아요.
네.
제가 여기를 봐요. 진짜 제가 시선이 딱 여기거든요. 여기서 뭐 살짝 살짝 위로 갔다 내려왔다 하는데, 본인도 이제 대충 이제 피버 쪽을 본다고 하셨는데 피버를 봤을 때 5.7배속은 빨라요. 근데 아마 지금까지 무난하게 치실 수 있었던 이유가 하트 노트를 써서 그런 것 같거든요. 노트가 클수록 이제 배속을 빠르게 했을 때 좀 더 잘 보이는 게 있단 말이죠.
음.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하트 노트를 일자 노트로 바꾸고 배속을 좀 낮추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배속이 그렇게 빠른 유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큰 노트를 쓰는 메리트가 크게 없다. 얇은 노트로 판정감 잡는 거를 좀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환자. 자, 라장커님 주력게임도 디맥에 4키 적어주셨고요. 뭐죠? <laughs> 그래프가 좀 이상한데요? 그래프가
따봉!
따봉인데요? <laughs> 근데 연타가 0이네요, 이분. 연타랑 트릴이 굉장히 약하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건 또 왜 5라고 돼 있냐, 이건 또? 설마 이거 자동으로 돼 있어요? 지능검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처리력 관련해서 벽을 느껴서 방문하신 분 맞죠? 일단 처리력이라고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너실버 2로 참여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지금 SC8을 치고 계시면은 그렇게 막 처리력이 막 성장 속도가 낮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이제 최근에 리듬 게임을 엄청 빡세긴 하지 않으시죠? 맞죠? 그냥 이제 뭐 심심할 때 가끔씩 한다거나 아니면은 시참을 할 때 이렇게 켜서 한다거나 그 정도죠 지금.
네, 딱 그 정도.
네, 딱 보면 알아요. 왠지 아세요? 그 모든 사람이 그러기 때문에 <laughs> 거의 한 99% 유저가 열심히 안 합니다. 예. 벽을 느끼는 게 혹시 뭐 아예 손도 못 댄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정상적으로 처리가 안 되고 이게 막 뭉갠다거나 그런 건가요?
많이 뭉개진다 해도 네, 그렇기도 하고,
SC8부터 그런 생각이 드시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은 네, 그 라이브 한번 켜가지고 난이도 정렬해서 4키 어느 정도 이제 퍼센트 나오는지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무난하네요, 이 정도면은. 4키 난이도 정렬해서 SC 쪽 한번 정렬해볼게요.
아, 이거
네. 그래도 뭐야. 한번 쭉 내려, 오, 열심히 하셨네. 밑으로 한번 쭉 내려보시겠어요? 천천히? 그래도 거의 다 클리어 하셨네요.
오픈 매치라는 분이셔가지고,
아. 아하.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연타를 못 친다고 하셨거든요? 레인메이커 한번 해볼까요?
아, 아, 씨.
<laughs>
렉 걸릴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렉 걸려도 그냥 이제 플레이 하는 것만 보면 되니까.
그 플레이가 저번에 예전에 할 때 렉이 걸렸어가지고,
아.
판정은 괜찮으신데? 네, 생각보다 훨씬 잘하시는데? 아, 불가 끄고 하면 낫대요.
에?
지금 치는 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파이팅. 야, 근데 잘하는데? 아니, 잘하는데요?
아이, 지랄노.
아, 이거는 못 쳐도 돼요. 괜찮아요. 이런 거는 워낙 특이한 패턴이라.
지랄노, 진짜.
이거는 패턴이 악질인 거라, 예, 상관없습니다. <laughs> 뭐죠? 잘하시는데? 님 뭐예요? 왜 잘해요? 뭐 상담받고 싶은 내용이 처리력에서 벽을 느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단순한 영양실조입니다. 예, 비타민 많이 드시고요. 많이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실력이 올라가는 그런 사소한 증상이거든요. 사소한 증상이에요, 이거는. 예, 이거는 진짜 이분이 많이 안 하셔가지고 그런 거지, 연타를 못하고 트리를 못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비타민 많이 챙겨 드시고요. 비타민 중에서 그 뭐 슈퍼러블리라든가 그런 손가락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특히나 좀 빠른 곡들 있죠. 그런 곡들 위주로 연습 빡세게 하시면은 빨리 느실 것 같아요. 이분은 뭐 크게 제가 이렇게 뭐 해드릴 건 없고, 예, 뭐 가는 길에 비타민 주사 한 대 맞고 갈게요.
어우.
예, 가시는.